토리엘이 뭔가, 그럼 뭔가 숨기는 게 있나 본데, 나한테. 그죠? 느낌이 이상한데, 지금 이거. 이게 뭐야? 아! 생각보다 오래 걸렸어. 여기까지 어떻게 온 거니, 내 아이야. 다치지 않았니? 자자자. 자, 치료해줄게. 그렇게 혼자 동안 내버려 두는 게 아니었어. 그런 식으로 노력해주려고 한 게 아니었는데. 그럼 더 이상 감춰둘 수 없겠구나. 이리 오렴, 아이야. 어휴, 혼자서 막 상상을 막, 이게 뭐지, 근데? 이 늙은 나무에 잎이 날 때마다 바로 떨어져 버린다. 빨간 잎이 나는구나. 저장! 귀여우면서도 깔끔한 집을 폐허에서 보는 것이 당신에게 의지를 불어넣어준다. 저장. 이걸 보는 게, 이게 귀엽고 깔끔하다고? 아이고, 왜 마인크래프트 하시는 분들 아주 그냥 치를 떨 만한 멘트네. 냄새가 나니? 네, 냄새 나네요. 좀 씻고 다니세요. 짠! 버터스카치 계피파이란다. 그러니까 계피파이를 만들었는데 내가 버터스카치 좋아한다니까 버터스카치를 가져와서 넣었다. 네가 온 걸 기념하고 싶었거든. 여기서 즐겁게 지냈으면 좋겠구나. 덕분에 오늘 저녁은 달팽이 파이 대신에 다른 걸 먹겠네. 달팽이 파이요? 자, 깜짝 선물이 여기 또 있어. 이리 오렴. 딱 가자. 이걸 한다. 손잡았어. 바로 네 방이야. 마음에 들었으면 좋겠네. 쓰담쓰담. 되게 약간 뭉클한데? 뭔가 타는 냄새가. 편히 쉬고 있으렴. 아줌마 파이 태웠죠? 아줌마. 아, 저 아줌마. 방 색깔 왜 이래? 장난감들이다. 전혀 관심이 생기지 않는다. 비어있는 사진들이다. 먼지가 많이 쌓여있다. 어린이용 신발들이 여러 크기가 들어있다고? <gasps> 여러 크기의 어린이용 신발들이 들어있다고? 뭐야? 어? 날 배려해준 거야? 아니면은 원래 애기가 있었는데 어떻게 좀 잘못됐나? 그런 건 어떻게? 그죠? 약간 그런 느낌 나죠? 이게 뭐지? 토리엘의 일기장이다. 동그라미 쳐진 부분을 읽습니까? 아, 염소가 여기 떨어지는 애들 다 죽여가지고 신발 모으는 게 취미라고요? <laughs> 대단한데? 우리 한 분만 채팅 계속 치시네. 지금 보니까. 해골에게 친구가 필요한 이유는? 뼈에 사무치게 외로워서. 나머지 페이지도 비슷한 농담들로 채워져 있다. 제가 웬만한 아재 개그는 참 좋아하는데요. 이거는 구제불능이네요. 타이파, 갈색의 직사각형 꼬투리를 맺는 습지종자 식물무리. 물순대로도 알려져 있다. 맛있겠다. 속을 들여다보았다. 부적절한 행동이다! 토리엘의 양말이 들어있다. 아, 뭐야. 아니, 저기 옷장이었구나, 옷장. 노란 꽃이 의미하게 있는 것 같아요. 그러게, 여기도 노란색만 저게 색깔이 있네. 근데 여기 너무 오래 있으면 안 될 것 같은데. 이게 뭐야. 아, 선인장. 제일 츤데레인 식물이지. 쓰레기통. 평범하고 낡은, 어? 달팽이를 삼통이라고? 그게 어떻게 평범해? 트윈 사이즈보단 확실히 큰 침대다. 뭐 혼자 쓰는 거야? 수리 중입니다. 깜짝이야. 물순대야, 이게? 뭐지? 나 뭐 하라는 거지, 여기서? 침대. 뭐야? 아, 잘 잤다. 당신은 버터스카치 계피파이 한 조각을 발견했다. 야, 토리엘이, 우리 알리스타가 여기 불도 꺼주고, 이불도 덮어주고, 파이까지 놓고 갔네. 파이를 바닥에다 놓은 이유는 뭐지? 개처럼 핥아 먹어라 이건가? 토리엘 어딨지? 어? 뭐야? 이거 이상해. 아, 깜짝이야! 아, 깜짝이야! 아, <laughs> 놀래라. 아, 진짜 깜짝 놀랐네. 여기 말고 위층에서 노는 게 좋겠구나. 아, 진짜 놀랐네. 뭐야, 이거? 숨기는 게 있는 것 같아요. 갔겠지? 가보자. 뭘 빨리 뛰어. 오면 뛰어! 아, 피해, 피해! 어휴. 이쪽은 위험해요. 뭐지? 왼쪽 가보라고요? 없어. 왼쪽 그냥 나가는 거예요. 뭐지? 한 번 더 가볼까? 한국인 3, 3번이라고. 한 번 더 가볼까? 여긴 외풍이 많이 분단다. 감기가 들릴 수 있어요. 뭐야, 변명이 다양해. 위험하다며.
표정이 약간 시무룩한데? 뭐지? 이렇게 하면 피할 수, 아, 뭐야. 여긴 먼지가 많단다. 기침병에 걸릴 수 있어요. 야, 외풍이 많은데 먼지가 많냐? <laughs> 무슨 개소리야 이게? 그만 가죠. 계속 가도 그냥 똑같을 것 같으니까 토리에 따라갑시다. 핑계가 아주 그냥 다이나믹해. 안경 쓰고 책 읽고 있네. 역사에 대한 책이다. 아무 장이나 읽어보았다. 방어벽 뒤에 갇힌 채 인간들의 추가적인 공격을 우려한 우리들은 후퇴했다. 아주 아주 멀리까지 행군한 우리들은 마침내 동굴의 끝에 다다랐다. 우리들은 새로운 집을 집이라 명명했다. 우리의 왕은 위대하지만 이름 짓는 일은 잘하지 못한다. 어이가 없네. 어? 지금 내 기분이 그래. 어? 어이가 없네. 줄여드릴게요. 이렇게. 애초에 배치를 좀 이렇게 할 걸 그랬네. 오케이. 뭐지? 안전을 위해 끝부분을 다듬은 도구들이다. 얘는 완전 뭐, 안전을 완전히 저거 하나봐. 안정적인 삶을 추구하나봐. 저 불은 뭐지? 뜨겁지는 않다. 편안한 만큼 따뜻하다. 안에 손을 넣어도 될 것 같다. 맛있겠네. 엄마 손 넣어, 여기다가. 여기 토리엘 손 놓으면 토리엘이 엄마니까 엄마 손파이잖아, 그러면. 벌써 일어난 것 같구나. 아줌마, 나 아까 깬 거 봤으면서 뭘 새삼스레. 여기 누군가가 와서 내가 얼마나 기쁜지 모를 거란다. 같이 읽고 싶은 옛날 책들이 정말 많아요. 내가 제일 좋아하는 벌레 잡는 장소를 보여주고 싶구나. 널 위한 교육 계획도 준비해놨단다. 놀랄지도 모르겠지만 난 언제나 선생님이 되고 싶었어. 유치원 선생님 아니에요? 사실 별로 놀라운 일이 아닌지도 모르겠구나. 그래도 표정 왜 저래? 여기서 네가 살게 돼서 정말 기뻐. 궁금한 게 있니? 말해봐. 그래, 야, 맞다. 생각해보니까 나 집에 가야 되는데 왜 나 지금 붙잡고 있어요? 나 언제 집에 갈 수 있어? 뭐라고? 여기가 이제 네 집이란다. 개소리 하지 마! 달팽이의 72가지 사용법? 뭐지? 나 납치당한 건가? 들어보겠니? 여기서 나가는 방법을 알려주세요. 달팽이에 대한 재미 사실은 어떠니? 이 아줌마 뭐지? 달팽이는 사실 치설이라는 전기톱 같은 혀를 가지고 있단다. 재밌지? 해야 할 일이 있구나. 여기 있어라. 뭐지?
아줌마 갔죠? 일단 앉아봐. 토리엘에게 알맞은 크기인 것 같다. 나도 앉아. 우짜님 다시 오셨네요. 뭐지? 냉장고. 어째서인지 냉장고 안에는 유명한 상표의 초콜릿바가 있다. 허시브라운? 하수구에는 하얀 털이 껴있다. 왜? 왜 하얀 털이 껴있지? 아, 토리엘이 이제 흰색이구나. <laughs> 천장 안에는 생강과자 괴물 모양의 과자틀이 들어있다. 별게 다 들어있네. 당신이 먹기엔 파이가 너무 커 보인다. 렌즈의 위쪽이 아주 깨끗하다. 토리엘은 가스 대신 화염 마법을 쓰는 것 같다. 화염 마법? 얘 마법사야 그러면? 아줌마! 아줌마 어딨어요? 마법사인가봐요. 해야 할 일 있다 그랬는데. 뭐지? 어디 갔지? 이거 나가는 건 아닐 것 같고. 저장. 귀여우면서도 깔끔한 집을 폐허에서 보는 것이 당신에게 의지를 불어넣어준다. 지하 가봐요. 지하 가볼까요? 뭐지? 어, 깜짝이야. 아우, 소름. 뭐예요, 여기서? 집으로 돌아가는 방법 알고 싶니? 이 앞에는 폐허의 끝이 있단다. 지하에서 나가는 유일한 길이지. 이제 그 길을 막아야겠구나. 어? 아무도 나가지 못하게. 착하지? 이제 위층으로 올라가렴. 아, 뭐야! 아, 소름 돋아! 뭐야, 이게! <laughs> 잠깐만요. 아줌마, 잠깐만요. 아, 잠깐만. 왜 그걸 막아? 나 집에 간다는데. 지하로 떨어진 인간들은 언제나 같은 운명을 맞는단다. 수없이 봐왔지. 떨어지고 나가려다 죽어버려. 순진한 아이야. 폐허를 떠나면 그들에게 죽게 된단다. 당신이 아니고요? 당신이 아니고요? 널 지키려는 거야. 알겠니? 방으로 돌아가거라. 아줌마, 잠깐만. <laughs> 아니, 설명을 좀 제대로 해주든가. 설명 중이 필요한데 지금. 날 막지 말거라. 마지막 경고야. 나 안 막았어요. 나 옆에 있었는데 무슨 소리야. 그렇게 떠나고 싶니? 표정 되게 좀 다른 인간들과 똑같구나. 방법은 하나뿐이란다. 증명해보렴. 살아남을 만큼 강하다는 걸. 예? 예? 탐색.
공격 80, 방어 80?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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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냉담하게 서 있다. 아니, 맞아, 우리 이러지 말고 대화로 해결해요. 대화 주제를 생각해낼 수 없었다. 아, 뭔데? 아, 오, 나 완전 잘 피해. 대박. <laughs> 마법으로 공격할 준비를 했다. 뭐지? 대화. 뭔가 다시 말하려고 했다. 하지만. 아, 뭐야, 왜 그래? 아, 말로 해결해, 말로. 아, 우리 말로 해결하라며. 아, 네가 알려줬잖아. 나 말로 해결하라고. 다 계속, 계속. 역설적이게도 이 상황은 대화로 풀 수 없는 것 같다. 아, 왜, 야, 데미지 장난 아니야. 토리엘은 당신을 찾아왔다. 아, 뭔데? 역설적이게도 이 상황은 대화로 풀 수 없는 것 같다. 아, 왜 그래, 도대체. 왜 그래, 도대체. 아! <laughs> 죽을 것 같은데? 당신을 찾아봤다. 우리 대화로 해결합시다. 아줌마. 아줌마. 아줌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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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 뭐야, 이거 나 싸워야 되나? 전투해야 되나? 어, 뭐야. <laughs> 왜 하나로 줄었지, 왜? 왜 하나로 줄었지? 아! 아, 뭐야! 아씨. 어떻게 해야 돼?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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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토리는 당신을 쳐다봤다. 어차피 죽고 대화 한번 해보자. 역설적이게도 이 상황은 대화로 풀 수 없는 것 같다. 뭐야? 어? 방금 뭐지? 뭐야? 나 가만히 있었거든요? 뭐야? 버그야? 아, 뭐 얘 죽여야 되나봐. 근데 나 왜 공격을 안 하지? 가도 된다는 무언의 표시인가요? 그러게. 죽여, 아, 뭐 어떻게 해야 하는데 죽여도 돼? 저 공격은 처음 해보거든요? 뭐야. 아닌데, 아, 죽이면 안 될 것 같아. 어떻게 도망쳐야 되나? 토리는 깊게 숨을 들이마셨다. 아, 이거 대화를 했는데 안 됐잖아. 이거 맞추면 되는 건가? 죽여요! 아, 어떡해. 아, 나를 공격을 안 해. 이게 안 와, 나한테. 죽이라고요? 죽여요? 아.
아닌 것 같은데? 날 죽여! 차라리 날 죽여! 날 죽여라! 얘가 체력이 닳으면 뭐가 달라지는 거 아니야? 그죠? 나도 체력이 닳았을 때 이게 달라졌으니까, 패턴이 달라졌으니까 얘도 체력이 닳으면 뭔가 달라지지 않을까? 체력이 좀 많이 체력 많이 달아놓고 대화를 시도할게요. 아니, 죽이라는 건 아닌 것 같고 약간 진심을 테스트하는 것 같아. 지금 이거까지만 하고 대화, 지금 이제 대화 해보자. 약간 얘가 진심을 확인한 것 같아. 정말 나가고 싶은지. 아, 뭐야! 그렇지, 아까 그 개구리가 막 기억하라고 했잖아. 근데 이거 안 끝나. 마지막. 어! 어? 뭐 데미지 이렇게 많이 들어가? 300이 들어갔어? 왜? 내 생각보다 강했구나. 잘 듣거라, 작은 아이야. 사실 난 악마였어. 뭐 이런 건 아니겠지? 이 문 뒤로 나가면 최대한 멀리까지 계속 걷거라. 헉, 착한 애인가 봐. 언젠간 나가는 곳에 이르게 될 거란다. 영혼을 빼앗기지 말거라. 왜 이렇게 글씨가 떨려? 아스고어의 계획이 이루어져서는 안 돼. 죽는 거 아니겠지? 잘 있거라, 내 아이야. 헐. 끝? 뭐야? 진짜 착한 아이였어. 진짜 착한 애였어. 아, 뭐지? 다음. 계속 뛰라 그랬죠? 계속 앞만 보고 걸으라 그랬어. 뒤 보지 말고. 색깔 달라? 미안해요. 아니야, 아니야. 무조건 걸어. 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 뒤 보지 마, 뒤 보지 마. 색깔 점점 옅어진다. 빛이 나는 건가? 어? 어?
<laughs> 네가 한 선택이 마음에 들길 바래. 뭐 돌아가서 네 운명을 바꿀 수 있는 것도 아니지만. 야, 너구나! 너가 그래. 지금까지 너가 이걸. 이 세상에선 죽이지 않으면 죽는 거야. 그 할멈은 그 법칙을 바꿀 수 있다고 믿었지. 너희 인간들을 구하려고 정말 애를 썼다니까? 하지만 결국엔 <laughs> 자기 자신도 구하지 못했지. 바보가 따로 없어. <laughs> 어우, 뭐야 얘. 사라졌네? 뭐야? 돌아가면 안 돼? 돌아갈 수도 없어. 뭐지? 밖으로 나갔나? 언더테일이었습니다. 아! 야, 뭐야! 데모 끝이네요. 네, 데모 끝. 데모 버전 끝. 세상에. 결론은 뭐야? 이제 이거를 사서 해라. 야, 근데 아니, 아까 죽이는 것밖에 방법이 없나? 아니, 아까 한, 아, 살리는 것도 있어요? 아, 살리는 것도 있다고? 어떻게 해? 스포 아니죠? 스포하지 마세요. 있는 것만 알려준 거야. 더 이상 얘기하지 마세요.